안녕하십니까. 네, 파랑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네, 제가 한번 이 두 명의 님들과 함께, 네, 호텔 맵을 해볼 건데요. 네, 이거는 리뷰라기보다는 그냥 노는 겁니다. 네. 자, 저는 스마트 무빙을 적용했기 때문에, 네, 여우 무빙도 되고, 네, 웅크리, 엎드리기도 되고, 뭐, 4칸, 스킨 바꾸셨네요? 멋있습니다. 자, 지도를 보면은, 저희가,
안녕하세요. 미키마우스입니다. 오늘은 파란님, 피델은 유성,
아니, 자기소개 할 필요 없어요. 저 지금 옆에 있기 때문에.
네, 들어갈게요.
네, 저는 파랑입니다. 파랑이. BJ 유성, BJ 유성.
파랑이, 비대유성 파랑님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긴 어딜까요?
자,
상점, 호텔 제작, 써니.
저는, 뭐냐.
끊겼어요.
왜 끊겨요? 아, 내가 이거 스마트 무빙 해서 그런 거야.
스마트 부분 꺼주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딴 이유가 있어요.
자,
자, 이 다리로 모여주세요.
들어가는 거 아니었지?
다리. 일단은 지금, 여러분, 막무가내로 지금 다 마음대로 들어가셨잖아요. 일단 다 모이세요, 저한테로.
뭐 할 거예요?
일단 물에 빠집시다.
네.
저 여우무빙 보셨죠? 여우무빙. 엄청 빠른 거. 자, 저희 그 경기장 다운받아서 올림픽 할까요?
네.
근데 저 렉이 많이 걸려요.
저도 걸려요. 비 와서.
나 안 걸리는데.
비 좀 꺼주시면 안 될까요?
안 돼요. 그러면 또 나갔다 들어와야 되는데. 저는 다들 저 쳐다보세요. 자, 제가 한번 세 칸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NPC 마스터 아니에요.
얍!
안 보여요.
뭐야, 잠깐만. 렉 걸린다, 이거. 얍! 왜 안 먹지? 오. 자, 두 칸. 두 칸.
저의 이름은 빨간 맘스터.
이것 보세요. 두 칸을 저 올라가고 있어요.
안 보여요.
자, 님은 절대로 두 칸 못. 자, 저희 이제 올림픽 맵 합시다.
네, 올림픽 맵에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근데 아직 다운 안 받았습니다.
기다릴게요.
근데 좀 작은 경기장 맵?
자, 그동안
자, 네, 저는 이제 올림픽 맵을 다운 받았고요.
올림픽 맵으로 들어갈 준비하세요.
아, 저, 아니!
야, 준비만 해놓는다고요.
자, 뭐야? 왜 이거지? 왜, 아, lag, lag, lag.
왜 이래? 아, 맞네.
저 들어가요?
자, 근데요, 이거 지금 들어오면 안 되실 것 같은데. 아, 잠 나갈게요.
들어왔는데.
이게 지금 서버라서 이 스크립트 적용시키고 올게요. 됐다. 아,
자,
아, 진짜 이거 왜 맵을. 아니, 아.
들어가요?
아니, <coughs> 됐다, 됐다. 어?
들어갈게요.
네. 지금 들어오면 안 되는데.
네? 나가요?
네, 나갔다 들어와서 저 서버로 바꿨어요. 자. 오, 되게 넓습니다.
들어가요, 이제?
네. 오. 와, 여기서 그 뭐냐. 눈싸움 할까요, 눈싸움?
아, 근데 난 이렇게 있는데 벽.
자, 제가, 자, 저한테로 다 오세요.
뭐? 저 경기장으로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해서 나갈 수 있으려나요?
나가세요, 그 상태에서. 아니, 거기서 나가면 되잖아요.
아, 여기서?
에! 아, 답답하네. 왜 이렇게 렉이 걸립니까?
나 안 걸리는데.
모르겠어요.
나도 안 걸려.
저는
그래, 님 휴대폰이 이상한 겁니다.
낡았거든요, 굉장히.
자, 님 일로 오세요.
저요?
근데 님은 제가 볼 때는 그냥 커맨 보이입니다. 커맨 보이.
이제 안 걸려요, 이제.
보통의, 그죠? 보통의 소년. 자, 제가, 아이고. 제가 상자에다가 눈 뭉치를 넣어놓을 테니까 좀만 기다리세요.
저기 누가 저 좀 죽여줄 수 있나요?
저요!
제 아이템이 있어가지고.
나 왜 이렇게 안 죽여?
자, 건축 블록들.
왜 또 여기서.
내가 다 먹어버렸다.
근데 님은 어쩔 수 없어요. 첫 번째 도구. 어? 뭐야 이거? 조합.
세이브 포인트를 해야겠어요.
침대. 목재 여기 있다.
예, 스폰을 하면 렉이 걸리는 건가 봐요. 저는.
실내 장식 블록들. 얼음, 눈 블록, 선인장. 어? 아, 뭐야? 이거 왜 상자 없냐? 그림. 창고 여기 있다. 가위, 다이아검, 다이아삽.
저기가 안 보이는데요? 저는 저기가. 아니, 때리지 마요.
아니, 왜 상자가 없지? 염료, 잡템들. 잡템인가? 아니,
내 모습은 빨간 뚜핏이라.
저기가 안 보여요, 저는.
나 크리로 바꿔야 되겠어. 바꿨습니다. 그럼 님들은 잠깐 놀고 계세요.
네.
여기가 안 보이는데.
아, 이렇게 투덜투덜입니까?
아니, 안 보여서 그래요, 여기가. 보여야 되는데.
그럼 좀 기다리세요.
덧상자. 아예 덧상자 하면 안 되지.
야.
이거다, 상자. 이렇게 하고, 이 안에, 자, 이 안에 눈뭉치를 넣어놓읍시다.
그만 때려요!
아, 맞습니다. 노는데 좀, 그냥. 여기 있다, 눈. 자, 눈덩이를. 아, 이거 눈덩이 다 넣을 수 없나?
아, 올드 맵이. 이거 혹시 올드 맵으로 하셨나요?
아, 님 나오세요!
혹시 올드 맵으로 하셨나요?
그냥 올림픽이나 합시다.
아니, 전 안 보여서 여기 도망갈 수가 없어요, 여기. 보세요.
나도 안 보이는데.
아, 렉이 점점 심해져.
난 여우무비. 저 보시죠? 엄청 빠르죠, 저.
근데 님은 거기 들어갈 수라도 있죠. 전 못 들어가요, 거기.
그러면 제가 님들이 있는 쪽에 가볼게요. 자, 한 번씩 때릴게요, 제가. 시험적으로. 자, 날 왜 때립니까? 난 시험으로 때린 건데. 님들은 지금 이상한데 나는 안 이상하잖아요. 자, 여기서부터 저기 경기장 끝까지 달리기 시작합시다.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저는.
자, 전 먼저 갑니다.
안 돼서 안 되는 거라고요.
저 엄청 빠르죠? 여우 무빙했습니다.
저는요, 그렇게 여우
스토어에서?
아니요?
무빙을 안 되는 한이 있어도 저는 이 경기장 끝까지 갈 수만 있다면 저는 만족할 거예요.
네이버?
대만족.
얀.
미키마우스 꼴등.
아무리 전 꼴등을 하더라도 갈 수만 있다면 좋아요. 제발 보였으면 좋겠어요. 꼴등을 하더라도.
우후!
이제 보이죠?
아, 진짜 님 때문에 더 안 되잖아요. 그만 좀 때려요.
키읔.
봐봐요, 여기 안 보여요, 아직도. 보통은 이 정도만 보여야 되는데. 나갔다 들어올게요.
안녕, 미똥마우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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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어떻게 날지?
아직도 그런데.
그럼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맵이 커서 그래요. 그러면 님 시야를 좀 시야를 좁히세요, 그러면. 그 렉 걸려서 그래. 시야 좁히세요. 아니, 그 시야가 아닌데. 에휴.
아, 진짜. 마크는 꼭 불편한 게 하나씩 있어요. 뭐는 불편하고 뭐는 편하고.
아, 그만 때리라고요! 제가 한 번만 좀, 저기 님 좀 때려주세요.
저한테는, 전 무적입니다, 거의.
그러니까요. 때려달라고요.
만약에 저한테 까부시다가는.
아니, 안 까불 테니까 저 님 좀 때려달라고요. 저를 자꾸 때리잖아요.
아, 지금 님한테 말하고 있어, 내가 지금? 아니, 왜 이렇게 보자보니 하니까 진짜 왜 나한테 짜증내는 거 같냐?
아니, 그러니까 좀, 저 님 좀 때려달라고요.
아, 님이 때리세요. 왜 님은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 진짜.
네, 네, 전 원래 자신감 없어요.
자, 저한테는 다이아검이 있습니다. 벌치. 자, 만약에 한 명이라도 누가 때리시는 다이아검으로 이렇게 봤습니다.
아, 왜 저를 때려요?
여무빙, 여무, 뭐냐. 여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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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무빙. 와, 이게 바르셀로나 축구 선수들의 경기장이래요.
네, 잠시만, 죄송하지만, 잠시만 여우무빙 꺼주실 수 있나요?
그거랑 상관없어요. 그 진짜 님 폰 이상한 거예요, 그러면.
저님도 지금 안 보이다던데.
내 탓하지 마세요. 그럼 여무빙.
딴 맵으로 좀.
아, 진짜 원.
언제예요?
그럼 님이 켜세요, 님이.
딴 맵으로 좀 해주시면 안 돼요?
님이 켜더라고, 님이 다운받아, 그러면.
아, 근데 제 맵으로 들어올 것 같지가 않아요. 100%.
아빠 빨리 킥이나 해요, 빨리.
100% 제 맵에 들어오지 않을 확률이거든요.